제가 요즘에 생명수처럼 들고 다니면서 마시는 HDX랑 클룹, 요즘에 많이들 드시는 음료수인데 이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빨간색 아르기닌, 뭐 BCAA, 그리고 뭐 유산균 이런 게 좀 골고루 있는 세 가지 종류의 음료수인데 이게 칼로리도 0칼로리, 뭐 10칼로리, 많아야 30칼로리, 그리고 아르기닌도 운동하실 때 막 운동 전에 먹는 건 6,000 정도 들어있잖아요. 근데 얘도 음료수에 4,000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전에도 먹기에 좋고 운동하면서나 일상생활하면서 요즘에 많이 먹고 있는 음료수입니다. 조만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거 하나 가져올 테니까 네, 많이 구매해주세요. <laughs> 저랑 같이 영종도에서 같이 운동, 영종도까지 운동을 배우러 와주시고 계시는 의탁 회원님인데 이제 다음 주에 대회입니다. 대회 진짜 고생 엄청 많이 하시고 <laughs>
힘들어 죽겠어요.
고생하시면서도 진짜 힘들 텐데 진짜 끝까지 웃으면서 정말 잘 마무리하고 계시고 이제 한번 포징을 가볍게 한번 이제 다음 주 대회의 이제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포징 간단하게 연습하는 거 남겨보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준비됐어요?
네.
이야, vacuum이 미쳤어요. 야, 야, <laughs> 나보다 잘해 진짜. <laughs> 와, 다음 주 우리 멋있는 모습으로 좋은 결과 마무리 잘하도록 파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대회전 마지막 운동 완료. 밴딩까지 끝나고 로딩 내일부터 시작합시다.
가봅시다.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애긔코치입니다. 자, 오늘 이제 회원님이 대회 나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서포트 도와드리러 가고 있는 중이고, 영상을 통해서 그 회원님의 멋진 모습도 한번 담아보고, 그리고 첫 번째 대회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분들을 응원하러 그리고 도와주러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한번 정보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첫 대회 나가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영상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회원님 서포트 하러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입장권도 예전에는 진짜 1, 2만 원 좀 비싸지 않았는데 요즘에 <laughs> 대회 입장권들도 막 한 거의 진짜 비싼 돈을 주고 이렇게 팔더라고요. 근데 또 응원 가려면은 꼭 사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매번 구매하면서 사고 있고, 이제 처음 가시는 분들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 입장권이 보통 한 3만 원 정도 한다. 비싼 데는 더 비싸고 이거보다 싼 데는 별로 없는 것 같고요. 네, 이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준비하는 곳 자체가 시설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냥 돗자리 깔고 펌핑 도구 각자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펌핑 하는데, 나바코리아 같은 대회만큼 막 다른 대회들이 이런 대기실이 좋지가 않습니다. 네, 바로 만나자마자 <laughs> 급하게 <laughs> 몸에 바르는 걸 탄이라고 부르는데, 근데 이제 응원 오시는 분들 지금 찍고 계신 분처럼 <laughs> 흰 옷 입고 오면 절대 안 돼요. <laughs> 진짜 흰 옷 절대 입고 오지 마세요. 한번 옷 보여줘, 옷 색깔. <laughs> 지나다니다가 부딪힐 수도 있고 옷에 묻을 수도 있어요. 절대 흰 옷은 안 됩니다. 천천히 허리 꺾지 말고. 준비하는 과정도 힘든데 이 대회 과정에서 펌핑하는 것 진짜 힘들어요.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물도 못 마시고 있는 상태라 이 기분은 해본 사람만 알아요. 그리고 이 빨간색은 몸에 열을 좀 내서 펌핑이 잘 되게 하는 도구고, 이 보라색은 좀 oiling, 기름을 몸이 반짝반짝하게 만드는 머슬 주스라는 제품입니다. 솔직히 이것만 써요, 사람들. 좀 모았다가 끝까지 뻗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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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알잖아요. 우리 그저께 했던 그 여덟, 아홉. 펌핑 시키는 겁니다. 하나, 둘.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
맘모스빵이요.
어머스빵. 알지, 알지. 하나, 세게. 둘, 여덟, 뱉으면 아홉.
비장한 그의 뒷모습. 오케이, 출발, 출격. 화이팅, 화이팅. Nice, nice!
Side chest. 선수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퇴장하셔서 시상식도 뵙겠습니다.
할만했어요?
가운데 있었는데.
할만해? 가운데 있었는데
<laughs> 신났어, 지금 신났어. <laughs> 아, 이거 조심스럽게 1등 예상해봅니다. 아.
네, 선수 포즈 그만. 선수 차렷 경례. 248번입니다. 최기상 선수님. 네, 왼쪽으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234번입니다. 그리고 1위입니다. 265번입니다. 황희탁 선수 축하드립니다. 선수들 중앙으로 밀착하겠습니다.
야.
4번입니다. 이진우 선수.
1등 가자.
2위입니다. 265번입니다. 황희탁 선수님. 265번이었습니다. 황희탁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1등이네 1등.
고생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끝나고 먹는 맛. 바로 먹는 맛. <laughs> 야, 이게 진짜 맛있지.
아,
1등의 맛을 봐버렸어. 나도 1등 못 해봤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유튜브 하나 건졌다. 영상 건졌다.
영상각 잡혔어.
<laughs> 영상 건졌다.
1등 하나 2등 하나 해버렸어. 큰일 났어. 그랑프리도 뛰고 왔어.
소감이 어떠세요?
완벽. 너무 좋아.
완벽해? 너무 좋아.
기분 너무 좋아요.
이게 지금 짜릿하거든요, 이거.
다음에 또 할 거야. 도파민이 끝까지 올라왔어. 지금 찌릿찌릿해요.
그랑프리전을 경험을 하고 왔네요.
아, 좋았어.
재밌게 이제 맛있는 거 기분 좋게 먹으러 가시죠.
고기 먹으러 가요.
아, 딱 마무리 너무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선생님 거야.
행복한 모습. <laughs>
고생.
이거지 이거지.
아,
맛있게 드세요.
얼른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